가난한 집안의 대학생 영석은 졸업을 위해 매일 저녁 여교수의 집으로 과외를 받으러 다녔습니다. 여교수의 남편이 일찍 퇴근하자 영석은 황급히 집을 나와야만 했어요. 그런데 이 과외가 단순한 공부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한 달 만에 20kg이나 빠질 정도로 몸이 상했거든요. 하지만 이런 생활도 어느 날 바뀌게 됩니다. 과외 후 집으로 돌아가던 영석이 길에서 넘어진 휠체어를 발견했어요. 휠체어를 일으켜주자 그 안에서 놀라울 정도로 아름다운 소녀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숙이라는 이름의 이 소녀는 어릴 때부터 장애를 가지고 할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었어요. 영석은 고장난 휠체어를 끌고 정숙을 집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정숙이 고마움의 표시로 저녁 식사를 대접했지만 너무 초라한 음식에 영석은 속으로 당황했어요. 그래도 소녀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으려고 맛있게 먹는 척했습니다. 이후 영석은 정숙을 자주 찾아가기 시작했어요. 폐품을 줍는 할머니를 도와주고 정숙을 위해 도서관에서 새 책들을 빌려다 주었습니다. 정숙은 할머니가 주워온 온갖 술병의 냄새만 맡고도 그 술의 연도와 산지까지 알아맞혔어요. 책도 수백 권을 다 외우고 있을 정도로 똑똑했습니다. 영석은 여자친구 고모가 사회복지 일을 한다는 걸 이용해서 정숙의 집을 개조해주려 했어요. 하지만 여자친구가 정숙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자 맘속으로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정숙도 그때서야